제 이름은 김영수입니다. 올해 칠십사 세고요. 평생을 검소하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지난 삼 개월 전 의사로부터 들은 한마디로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었어요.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간이 남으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진료실 의자에 앉아 있는데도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게 느껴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뭔가 더 설명하고 계셨지만 귀에 들어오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췌장암 말기, 전이, 완치 어려움. 이런 단어들만 희미하게 들릴 뿐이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 평범한 노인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동네 뒷산에 올라가 체조하고 아침 식사 후엔 신문을 구석구석 읽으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점심 먹고 나면 아파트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장기를 두거나 날씨 좋은 날엔 한강공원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돈을 아껴 쓰는 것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마트에서 할인하는 물건만 골라 사고 전기세를 아끼려고 여름에도 에어컨을 잘 켜지 않았습니다. 옷은 몇 년 전에 산 것들을 계속 입었고 외식은 특별한 날에만 했어요. 노후 자금을 아껴야 한다는 게 제 철학이었거든요. 언제 큰 병에 걸릴지 모르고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행 통장에는 나름 적지 않은 돈이 모여 있었어요. 하지만 정작 큰 병에 걸렸을 때 그 돈이 저를 살려줄 수는 없더군요. 진료실을 나와서 병원 로비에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오가는 소리, 어린아이 우는 소리, 간병인들이 환자를 돌보는 모습. 모든 게 다른 세상 일처럼 느껴졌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며칠 동안은 아무 말 못했습니다. 아내한테도 아들, 딸들한테도 말할 수가 없었어요. 혼자 방에 앉아 천장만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하지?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칠십사 년 중에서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한 게 언제였나 하고 말이에요. 젊었을 때는 가족을 부양하느라, 중년에는 자식들 뒷바라지하느라, 노년에는 미래가 불안해서 항상 무언가를 참고 아끼며 살았더군요. 그런데 이제 미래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니 오히려 마음이 후련해지더라고요. 더 이상 아낄 필요가 없어진 거잖아요. 첫 번째 변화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평소 같으면 마트 특가 코너에서 할인된 고기만 사던 제가 그날은 한우 등심을 샀어요. 백 그램에 이만 원이 넘는 비싼 고기였는데 계산할 때도 전혀 아깝지 않더라고요. 집에 와서 아내와 함께 그 고기를 구워 먹었습니다. 여보, 오늘 무슨 특별한 날이에요? 아내가 의아해하며 물었지만 저는 그냥 웃으며 가끔은 좋은 것도 먹어야지라고 답했어요. 그 고기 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먹어본 고기 중에 가장 부드럽고 달콤했어요. 아, 이런 맛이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다음 날은 더 큰 결심을 했어요. 평생 가보고 싶었던 제주도 여행을 예약한 거예요. 물론 아내도 함께 말이에요. 여보, 갑자기 제주도는 왜요? 돈도 많이 들 텐데. 아내는 당황스러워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평생 일만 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좀 구경도 하고 살자고. 제주도에서 이틀을 보내는 동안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비행기를 타는 것도 십 년 만이었고 호텔에서 바다를 보며 아침을 먹는 것도 새로웠습니다. 한라산 중턱까지 올라가서 아내와 사진도 찍고 서귀포 시장에서 비싼 흑돼지고기도 사 먹었어요. 평소 같으면 집에서 먹으면 될 걸 왜 이렇게 비싼 데서 라고 했을 텐데 그날은 그냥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내도 처음엔 어리둥절해 하더니 나중엔 정말 즐거워하더라고요. 여보, 이런 여행 왜 진작 안 했어요? 그렇게 말하는 아내의 얼굴이 정말 밝아 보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돈을 아낀다고 하면서 사실은 아내의 행복도 함께 아끼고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돌아온 후 저는 본격적으로 돈 쓰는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먼저 옷을 샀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점원한테 도움을 받아 정장 한 벌을 맞췄어요. 칠십사 세에 맞춤 정장이라니 젊었을 때도 못 해본 일이었습니다. 어르신 정말 잘 어울리세요. 점원이 하는 말이 립서비스인 줄 알면서도 기분이 좋았어요. 거울 속에 제 모습이 십 년은 젊어 보였거든요. 그 정장을 입고 아내와 함께 고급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코스 요리에 와인까지 계산서를 보니 십오만 원이 나왔어요. 예전 같으면 기절할 금액이었지만 그날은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왜 진작 이런 걸 안 해봤을까 하는 후회가 들었어요. 가장 큰 변화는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일어났습니다. 평소 자식들과 만날 때면 항상 돈 아껴 써라, 허투루 쓰지 마라 이런 말만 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제가 그들에게 용돈을 주기 시작했어요. 큰아들한테는 백만 원을, 딸한테도 백만 원을 주며 말했습니다. 맛있는 거 사 먹어라. 처음엔 아이들이 당황했어요. 아버지 갑자기 왜 이러세요? 무슨 일 있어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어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냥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버지가 돈 벌어놓은 게 다 너희들 주려고 번 건데 살아있을 때 주는 게 낫지 않겠니? 그 말을 듣고 딸이 울더라고요. 아버지 건강한데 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때 비로소 가족들에게 제 상황을 말했습니다. 췌장암 말기라는 것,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 가족들은 모두 충격을 받았어요. 큰아들은 다른 병원에서도 진단받아보자고 했고 딸은 최신 치료법을 찾아보자고 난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어요. 치료는 받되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가족의 만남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엔 한 달에 한 번 만나서 밥 한 번 먹고 헤어졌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지난주에는 손주들과 함께 놀이공원에 갔어요.
칠십사 세의 놀이공원이라니 저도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손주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따뜻해지더라고요. 회전목마는 타지 못했지만 대신 손주들과 함께 솜사탕을 사 먹고 기념품도 사주었어요. 예전 같으면 집에 있는 과자 먹으면 되지라고 했을 텐데 그날은 손주들이 원하는 건 다 사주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집에 가면서 손주가 한 말이 아직도 귀에 남아 있어요. 저는 이제 매일매일이 특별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평소보다 좋은 커피를 마셨고 점심에는 아내와 함께 새로 생긴 일식집에 갔어요. 여보, 요새 너무 돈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아내가 가끔 걱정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보, 우리가 언제 돈을 제대로 써봤어요? 젊었을 때는 없어서 못 썼고 나이 들어서는 아까워서 못 썼잖아요. 이제라도 써보자고요. 사실 처음엔 돈을 쓰는 게 어색했어요. 평생을 아끼며 살다가 갑자기 쓰려니까 죄책감이 들기도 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돈이라는 건 결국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도구일 뿐이구나. 그 도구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그냥 모아만 두는 건 마치 피아노를 사놓고 연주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제가 가장 즐겨하는 일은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거예요. 지난달에는 문화센터에서 하는 도자기 만들기 수업을 신청했습니다. 칠십사 세에 처음 해보는 도자기 만들기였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첫 작품은 모양도 엉망이고 색깔도 이상했지만 제가 직접 만든 거라고 생각하니 너무 뿌듯했어요. 그 컵으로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는데 비싼 브랜드 컵보다 훨씬 맛있게 느껴집니다. 이번 주에는 요리 수업도 신청했어요. 평생 부엌 일은 아내에게만 맡겨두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요리를 배운다니 아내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여보, 갑자기 요리는 왜 배우려고 해요? 아내한테 맛있는 거 해주고 싶어서요. 그 말을 듣고 아내가 또 울더라고요. 결혼한 지 오십 년이 지나서야 이런 말을 하게 되다니 저도 좀 민망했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어제는 마사지샵에 가서 전신 마사지를 받았어요. 평생 그런 곳에 가본 적이 없었는데 친구가 건강에 좋다고 추천해줘서 가봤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마사지를 받고 나니 몸이 정말 가벼워졌어요. 이런 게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요즘 제가 자주 생각하는 건 돈을 쓴다는 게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경험을 사는 거고 추억을 만드는 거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풍요롭게 하는 거더라고요. 지난주 딸의 생일에는 평소보다 훨씬 비싼 선물을 사줬어요. 딸이 예전부터 갖고 싶어 했던 핸드백이었는데 가격이 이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런 비싼 걸 왜 사냐고 했을 텐데 이번엔 망설임 없이 사줬어요. 아버지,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딸이 당황해하며 물었지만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딸아, 아버지가 너한테 뭘 해준 게 있니? 어릴 때부터 공부하라고만 했지 함께 놀아준 기억도 별로 없고. 이제라도 내가 좋아하는 걸 해주고 싶어. 그 말을 듣고 딸이 제 손을 꽉 잡더라고요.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아버지가 해주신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그날 밤 딸이 그 핸드백을 들고 거울 앞에서 이것저것 맞춰보는 모습을 보니 이백만 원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오히려 왜 진작 이런 걸 해주지 못했나 하는 후회가 들었습니다. 지금 제 통장 잔고는 예전의 절반 정도로 줄었어요. 하지만 전혀 걱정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돈들이 제대로 된 곳에 쓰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사람들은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병원비도 많이 들 텐데 돈을 너무 막 쓰는 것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이미 계산해 봤어요. 남은 시간 동안 필요한 병원비를 빼고도 충분히 여유 있게 살 수 있을 만큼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돈을 아끼면서 고통스럽게 사는 것보다 돈을 쓰면서 행복하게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요즘 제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뭘 할지부터 생각해요. 어디 가볼까, 뭘 먹을까, 누구와 만날까. 예전에는 매일이 똑같았는데 이제는 매일이 새롭습니다. 지난주에는 아내와 함께 한강 유람선을 탔어요. 서울에서 살면서 한강 유람선은 처음 타보는 거였는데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물 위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여보, 우리가 이런 아름다운 도시에 살고 있었구나. 아내도 감탄하더라고요. 유람선 위에서 와인도 마시고 간단한 안주도 먹으면서 오랜만에 아내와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대화가 없었지? 글쎄요, 생각해보니 오래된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는 살기 바빠서 정작 서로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날 밤 아내와 나눈 대화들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이제 저는 매주 새로운 도전을 하나씩 하기로 했어요. 이번 주에는 승마 체험을 신청했습니다. 칠십사 세에 말을 탄다니 생각만 해도 설레더라고요. 아버지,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들이 걱정하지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조심히 하면 되잖아요. 다음 주에는 패러글라이딩 체험도 해볼 예정입니다. 하늘을 날아본다는 게 어떤 기분일지 정말 궁금해요. 친구들은 제가 갑자기 이상해졌다고 말합니다. 영수야, 너 요즘 왜 그러니? 돈도 그렇게 쓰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이상해진 게 아니라 정상이 된 거야. 칠십 년 넘게 남들 눈치 보며 살다가 이제야 내 마음대로 사는 거지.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제서야 제 인생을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가끔은 무서울 때도 있어요. 밤에 혼자 있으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밀려오기도 하고 아직 해보지 못한 일들이 너무 많다는 생각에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이에요. 어제 병원에 정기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의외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환자분 상태가 예상보다 안정적이에요. 물론 완치는 어렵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시간이 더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오히려 당황스러웠어요. 시간이 더 있다고 하니까 그럼 이렇게 돈 쓰면서 살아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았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의사 선생님 말씀을 전했더니 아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여보, 그럼 우리 더 많은 여행을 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희는 다음 달에 유럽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프랑스와 이탈리아를 한 번에 보는 십 일 일정인데 비용이 팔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예전 같으면 기절할 금액이지만 이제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오히려 기대됩니다. 아내와 함께 에펠탑도 보고 베네치아 운하도 구경하고 로마의 콜로세움도 직접 보는 거예요. 꿈만 같아요. 아내가 여행사에서 받은 팸플릿을 보며 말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칠십사 세의 첫 유럽 여행이라니 저도 꿈만 같습니다. 요즘 저는 매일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요. 췌장암이라는 진단을 받지 않았다면 아마 평생 지금처럼 살지 못했을 거예요. 매일 똑같은 일상에 갇혀서 돈 아낀다는 핑계로 진짜 중요한 것들을 놓치며 살았을 거예요. 병이 저에게 준 선물이 있다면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준 것 같아요. 어제 손주가 제게 물어봤어요. 할아버지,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웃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진짜 행복해서 그런 거야. 정말 그래요. 칠십사 년을 살면서 지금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돈을 쓰는 것 때문이 아니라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돈을 쓰는 것도 즐거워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돈으로 만들어지는 경험과 추억들이에요. 어제는 아내 손을 잡고 동네를 산책했는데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어요. 아내의 손이 이렇게 따뜻했나 싶었습니다. 여보, 우리 매일 이렇게 산책해요. 좋아요. 매일 해요. 이런 소소한 대화도 예전과는 다르게 느껴져요. 더 간절하고 더 소중하게 여겨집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제 몸속에서는 암세포가 자라나고 있겠지만 그것보다 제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행복이 더 큰 것 같아요. 사람들은 가끔 제게 묻습니다. 무섭지 않으세요? 솔직히 말하면 무서워요. 죽음은 여전히 두렵고 가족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것도 슬퍼요. 하지만 그 두려움보다 더 큰 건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에요. 두려워하느라 하루를 버리기엔 제게 남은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새로운 계획을 세웠어요. 다음 주에 가족들과 함께 사진관에 가서 가족 사진을 찍을 거예요. 전문 사진 작가가 찍어주는 제대로 된 가족 사진 말이에요. 예전에는 사진 찍는데 돈이 얼마나 든다고라고 했을 텐데 이제는 다르게 생각해요.
그 사진이 가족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저는 이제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그리고 실제로 매일이 좋은 하루가 되고 있어요. 이번 주에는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 후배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은퇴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도 안부를 물어보러 온 거죠. 부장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보기 좋으시네요. 뭔가 달라지신 것 같아요. 후배들도 제 변화를 느꼈나 봐요. 그래서 솔직하게 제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엔 모두 놀랐지만 제가 요즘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얘기하니까 오히려 부러워하더라고요. 부장님, 정말 멋지세요. 저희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는 아직 현실적으로. 젊은 후배들의 말을 듣고 저는 이렇게 답했어요. 꼭 큰 병에 걸려야만 이렇게 사는 건 아니야. 중요한 건 언제든 끝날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지. 그러면 매 순간이 소중해져. 그날 저녁엔 후배들과 함께 좋은 술집에서 회식을 했어요. 물론 제가 모든 비용을 부담했습니다. 한 사람당 십만 원씩 나왔지만 오랜만에 나누는 즐거운 시간이 그 돈보다 훨씬 값진 것 같았어요. 부장님, 이런 비싼 곳까지. 됐어, 됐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이런 데서 먹어보겠어. 그렇게 말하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생각했어요. 아, 이런 시간을 진작 더 많이 가질 걸 그랬나. 회사 다닐 때는 항상 바빠서 후배들과 제대로 된 시간을 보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승진하고 성과 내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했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함을 나누는 건 뒷전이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더니 아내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여보, 요즘 표정이 정말 좋아졌어요. 마치 젊어진 것 같아요. 거울을 보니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주름은 여전하지만 눈빛이 밝아졌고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더라고요. 돈을 쓰기 시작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다른 사람들에게도 베풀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동네 복지관에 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어르신, 어떤 명목으로 기부하시겠어요? 직원이 물어보니까 그냥 이웃들을 위해서요라고 답했어요. 기부 증서를 받으면서 느낀 뿌듯함은 비싼 물건을 샀을 때와는 또 다른 기쁨이었어요. 어제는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에게 용돈을 드렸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밖에서 고생하시는 모습이 안쓰러워서요. 어르신, 이런 건 받을 수 없습니다. 사양하시는 걸 억지로 드리면서 말했어요. 추운데 고생 많으시니까 따뜻한 거라도 사 드세요. 그 아저씨의 고마워하는 표정을 보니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이렇게 남에게 베푸는 일도 일종의 돈 쓰는 방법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보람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요즘은 매주 새로운 곳에 기부하고 있어요. 어린이집, 양로원, 장애인 복지관. 크지 않은 금액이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조금씩 나누고 있어요. 아내도 제 마음을 이해해 주더라고요. 여보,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받은 만큼 나누면서 살아야죠. 아내의 말을 듣고 더욱 확신이 섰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옳다는 걸 말이에요. 지난달에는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손주와 함께 디즈니랜드에 다녀온 거예요. 일본 도쿄까지 가서 이틀을 보냈는데 손주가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할아버지, 이거 꿈 아니죠? 미키마우스 인형을 안고 있는 손주의 모습을 보니 여행 비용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그동안 손주에게 해준 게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라도 좋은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디즈니랜드에서 놀이기구를 타는 건 무리였지만 대신 손주와 함께 퍼레이드를 보고 캐릭터들과 사진도 찍었어요. 저녁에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특별한 저녁 식사도 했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 이게 제일 맛있어요 라고 하는 걸 보니 정말 뿌듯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호텔방에서 갑자기 몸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복통이 심해지면서 식은땀이 나더라고요. 아, 이제 시간이 됐나 싶어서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진통제를 먹고 나니 좀 나아졌어요. 그래도 그 순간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여기서 갑자기 쓰러지면 어떻게 하지? 손주가 무서워하면 어떡하지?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도 손주와 함께 이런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다행이다. 다음 날 아침에는 컨디션이 좋아져서 계획대로 디즈니시도 구경할 수 있었어요. 손주가 더 재밌어 하더라고요. 한국에 돌아와서 그 일을 아들에게 이야기했더니 아들이 걱정스러워하면서도 고마워하더라고요. 아버지 무리하시면 안 되는데. 그래도 아이가 정말 좋아했어요. 아직도 디즈니랜드 이야기만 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확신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의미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번 주에는 또 다른 계획이 있어요. 아내와 함께 커플 마사지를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 리조트에서 하는 제대로 된 스파 마사지예요. 여보, 그런 곳은 젊은 사람들이나 가는 거 아니에요? 아내가 부끄러워하지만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좋은 걸 포기할 이유는 없잖아요. 오히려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요즘 제가 깨달은 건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마음먹기에 따라 얼마든지 젊게 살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며칠 전에는 젊은 부부가 운영하는 카페에 갔는데 사장님이 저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어르신 정말 젊어 보이세요. 무슨 비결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답했어요. 매일 새로운 걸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하고 싶은 건 참지 않고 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욕망을 억누르고 사는 게 미덕인 줄 알았는데 때로는 욕망을 분출하며 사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무분별하게 돈을 쓰자는 건 아니에요. 저도 나름의 원칙은 있거든요. 첫째, 가족들과의 추억을 만드는 일에는 아낌없이 쓴다. 둘째, 새로운 경험을 하는 데는 투자한다. 셋째, 남들에게 베푸는 일에는 기꺼이 쓴다. 넷째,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는다. 이 네 가지 원칙 안에서는 자유롭게 돈을 써요.
그 외에 무의미한 소비는 여전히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브랜드 옷이나 비싼 시계 같은 건 사지 않아요. 그런 건 제게 별 의미가 없거든요. 대신 경험과 추억 그리고 나눔에는 과감하게 씁니다. 얼마 전에는 평생 가보고 싶었던 경주에 다녀왔어요. 불국사와 석굴암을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천년 전 조상들이 만든 그 아름다운 건축물을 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우리 조상들이 이런 걸 만들었구나 싶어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날 밤 경주 한옥 호텔에서 묵었는데 전통 온돌방에서 자는 경험도 새로웠어요. 요즘은 다 서구식 침대를 쓰니까 온돌에서 자는 게 오히려 신기하더라고요. 아내와 함께 한옥 마당에 앉아서 차를 마시며 별을 보는 시간도 가졌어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맑은 별들이 쏟아지더라고요. 여보, 우리 언제 이런 여유를 가져봤나요? 정말 그러네요. 이런 게 행복이구나 싶어요. 그런 대화를 나누며 깨달았어요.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소소한 순간들에 있다는 걸 말이에요. 요즘은 책도 많이 사서 읽고 있어요. 젊었을 때 읽고 싶었던 책들, 바빠서 못 읽었던 책들을 하나씩 사서 읽어요. 서점에 가서 마음에 드는 책을 골라 사는 재미도 쏠쏠해요. 예전에는 도서관에서 빌려 읽기만 했는데 이제는 제 책으로 사서 읽으니까 더 애착이 가더라고요. 특히 여행 관련 책들을 많이 사고 있어요. 다음에 갈 여행지를 미리 공부하는 거죠. 이번에 유럽 여행 전에도 관련 책을 다섯 권이나 샀어요. 여보, 책을 이렇게 많이 사도 돼요? 아내가 걱정하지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지식에 투자하는 건 가장 가치 있는 소비잖아요. 어제는 서점에서 요리책도 샀어요. 요리 수업을 듣기 시작했으니까 집에서도 연습해 보려고요. 첫 번째로 도전할 메뉴는 된장찌개예요. 아내가 해주던 그 맛을 저도 만들어 보고 싶어서요. 여보, 제가 오십 년 동안 해온 요리를 갑자기? 아내가 웃으면서 말했지만 저는 진심이에요. 아내에게 배운 요리로 아내를 위해 음식을 해주고 싶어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지난주에는 정말 뜻깊은 일이 있었어요. 제가 기부한 어린이집에서 감사 인사를 하러 아이들이 왔어요. 꼬마들이 직접 그린 그림과 편지를 가져다 줬는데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할아버지 고마워요. 아이들이 큰 소리로 외치는 걸 보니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 그림들을 지금도 거실에 걸어두고 매일 봐요. 비싼 그림보다 훨씬 소중한 작품들이에요. 그날 밤 아내에게 말했어요. 여보, 이런 게 진짜 보람이구나. 정말 그래요. 돈을 이런 곳에 쓰니까 마음이 뿌듯해요. 이제 저는 매달 정기적으로 기부하기로 했어요. 아주 큰 금액은 아니지만 꾸준히 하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요즘 제 스마트폰에는 새로운 앱들이 많이 생겼어요.
여행 예약 앱, 맛집 찾기 앱, 문화센터 수강 신청 앱. 칠십사 세에 이런 걸 배우게 될 줄 몰랐어요. 손주가 알려줘서 배웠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이제는 제가 먼저 맛집을 찾아서 아내에게 추천해줘요. 할아버지 진짜 스마트 하시네요. 손주가 칭찬해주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이번 달에는 특별한 계획이 있어요. 아내와 함께 부산에 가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여행할 예정입니다. 부산까지 케이티엑스로 가본 적이 없거든요. 부산에서는 자갈치 시장도 구경하고 해운대 바다도 보고 온천욕도 할 거예요. 그리고 유명한 돼지국밥도 먹어보고요. 이런 소소한 계획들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즐거워요. 매일매일이 기대되는 삶이에요. 며칠 전 병원에서 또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환자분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무슨 특별한 일이 있으셨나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요즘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게 가장 좋은 치료법일 수도 있어요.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따라하거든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돈을 쓰기 시작하면서 제 마음이 밝아졌고 그게 몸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물론 병이 완전히 나을 수는 없겠지만 지금처럼만 살 수 있다면 충분히 만족해요. 이제 저에게 돈이란 더 이상 모으기만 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도구예요. 그리고 그 도구를 제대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칠십 년 넘게 살면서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돈의 진짜 가치는 쓸 때 나타난다는 걸 말이에요. 아직 해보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아요. 하트 에이아이와 벌룬을 타보고 싶고 크루즈 여행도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손주들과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시간들을 후회 없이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는 할아버지가 마지막까지 행복하게 사셨다는 기억을 남겨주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저는 행복해요. 오늘 저녁에는 아내와 함께 새로 생긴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갈 예정이에요. 내일은 손주와 함께 박물관에 가기로 했고요. 이런 소소한 계획들이 제 하루하루를 빛나게 해줘요. 칠십사 세의 새로운 인생이 이제 막 시작된 것 같습니다.